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기도의 무릎으로 쓰는 인생 이야기. 오늘은 시편 132편 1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네 몸의 소생을 네 왕위에 둘지라. 오늘 말씀은 여호와께서 성실히 맹세하셨고 그 맹세가 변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 맹세는 다윗 왕조를 향한 맹세였죠. 하나님의 맹세는 신실한 언약입니다. 반면 사람은 변합니다. 약속했던 것을 파하기도 합니다. 아침에 한 말과 저녁에 한 말이 다르기도 합니다. 때로 발뺌을 하기도 하죠. 그래서 사람 사이에는 문서를 통해 계약을 맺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법적 효력을 가진 계약마저도 파기하기에 법적 다툼으로 이어지기도 하죠. 사람에 대한 불신과 달리 하나님은 맹세하신 것을 지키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신실하시다 고백하게 되죠. 하나님은 믿음직스럽게 말씀하신 것을 지키시고 이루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은 믿을만하고 그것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기에 인내하며 기다리게 되죠. 하나님은 다윗을 향해 언약을 말씀하셨습니다. 다음과 같은 언약들이었죠. 사무엘하 7장 9절부터 14절까지에서 함께 있고 원수 멸하고 다윗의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겠다. 예루살렘 한 곳을 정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그곳에 거하게 하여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대적으로부터 해를 받지 않게 하겠다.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며 다윗 왕조를 위한 한 집을 세우시겠다. 하나님을 위해 집을 세울 것이고 다윗의 후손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겠다. 하나님께서 다윗 가문의 아버지가 되고 다윗의 후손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맹세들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맹세에 대한 시편의 찬미가 이어집니다. 오늘 본문 11절에서는 영원한 왕위에 대한 찬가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태도가 어떨까요? 우리는 그 맹세 앞에서 어떻게 기도하고 있을까요? 혹 사람에 대한 불신처럼 하나님을 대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하나님의 언약 맹세에도 반신반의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예수님께 자신의 아들을 고쳐달라 간청한 아버지, 마가복음 9장 14절부터 29절까지의 사건입니다. 할 수 있거든 이라는 태도로 부탁했습니다. 예수님은 곧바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말씀합니다. 아버지는 이내 자신의 믿음 없음을 용서해달라 간청하게 되죠.
우리의 태도가 이와 같지 않기를 원합니다. 베드로 후서 1장 14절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 E.M. 바운즈 목사님은 약속이 없는 기도는 근거가 없고 괴상하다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약속이 있기에 기도가 굳건하고 저항할 수 없는 것이 된다고 말합니다. 그런 면에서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이 있기에 우린 굳건하게 기도할 수 있는 삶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도 말합니다. 약속은 기도를 불러일으키고 기도에 활력을 주며 기도는 약속을 찾아내고 약속이 실현되도록 하고 약속이 제자리를 찾도록 한다. 약속은 흠뻑 쏟아지는 복된 비와 같다. 그런가 하면 기도는 마치 비를 전달하고 보존하며 어떤 곳으로 향하게 하는 수도관과 같아서 이 약속들을 특정 지역, 특정 개인에게로 흘려보내고 복을 주며 사람의 원기를 회복하고 풍성하게 만든다. 기도는 약속을 굳게 붙잡고 이끌어 놀라운 결과를 내도록 하며 장애물을 제거하고 대로를 만들어 약속이 영광스럽게 실현되게 한다. 우리는 지금 두드림 기도의 기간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약속을 깊이 묵상하며 기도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약속은 기도를 불러일으키고 기도에 활력을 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기력하게 기도에 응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나아가게 되죠. 믿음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약속들을 찾아내게 됩니다. 바운즈 목사님의 말처럼 약속은 흠뻑 쏟아지는 복된 비와 같고 기도는 비를 전달하고 보존하며 흘러가게 하는 수도관과 같습니다. 이와 같은 기도로 막힌 하늘을 뚫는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늘을 향해 부르짖어야 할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복의 대로가 열리길 원합니다. 우리 가정, 삶에 주신 맹세, 기도에 응답하시겠다는 그 약속을 의지해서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길 원합니다. 아브라함과 사라 아들이 없었고 아들을 낳을 희망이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타나셔서 1년 후 아들을 주시겠다 약속하셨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약속은 불가능 속 신실함으로 나타났습니다. 두드림 기도의 기간, 불가능 속 신실함을 경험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